내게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불가능해 보이고 할 마음도 없습니다. 양아버지 밑에서 살면서 계속적인 성폭력을 당한 한 여인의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친엄마도 같이 살았지만 엄마도 정상이 아니었기에 딸을 보호해주지 못했습니다. 이 여성은 마음속에 분노와 미움이 가득 찬 상태로 불행한 어린 시절을 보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두 번째 결혼해서 좋은 남편을 만나게 되고 아이들을 키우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본인의 집에서 소그룹 성경 공부를 인도하였고 그 이후 전 세계를 돌며 복음을 전파하는 영향력 있는 여성 설교자가 됩니다. 미국의 조이스 마이어라는 70대 할머니 설교가의 이야기입니다. 사탄은 이 할머니의 인생을 망가뜨리려고 했지만 그의 불행한 어린 시절이 훗날 말씀 전도자로 세워졌을 때 수많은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다시 일어설 힘이 되고 위로가 됩니다. 수십 년 후에 그 양아버지와 친엄마를 가까이 모셔와서 돌봐주고 도와드리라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지만 거절하였습니다. 여러 번 거절 끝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부모님을 가까이 모셔와 천국 가실 때까지 책임지고 돌보아 주었는데요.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을 영접하였고 이 딸에게 생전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미안하다고 사과했다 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일이 있은 후 이 할머니 설교자의 사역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일이 생겼다 합니다. 부모님을 용서하고 사랑으로 돌보게 되었을 때 그의 믿음의 기도가 응답받게 된 것입니다. 믿음은 오직 사랑으로만 움직입니다. 아무리 좋은 자동차라도 기름을 넣지 않으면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자동차는 믿음이고 기름이 사랑입니다. 감정에 좌우되지 말고 감정을 지배하고 컨트롤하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원수도 사랑하라 하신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께 받은 큰 사랑 생각하여 내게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하고 화해하시기 바랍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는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만이 내 마음에 참 평안이 오고 나의 간절한 기도가 응답될 것입니다.